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3단계 방역 지침으로 인하여 행사장 내 인원을 제한함으로 사전 접수되지 않은 타 지역 전우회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개별로 이동하시어 해병대 기념관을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관에서는 개관 10주년 기념 도록 책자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1인당 한 권씩 교부 받으시기 바라며 입장 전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철저한 소독과 출입명단 작성, 개인 방역에 협조하여 주시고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는 국민의례 전사자에 대한 경례, 헌화 및 분향, 전사자에 대한 묵념, 인사 말씀, 도록 발간 전달식 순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헌화 및 분향은 시간 관계상 호명된 분들만 대표로 실시하고 호명되지 않은 분들은 행사가 끝나고 개별적으로 하시게 된 점 양해 바랍니다. 지금부터 나라와 겨레를 위하여 목숨 바치신 19여의 호국 영령을 모신 이곳 통영지구 전적비 영전에서 해병대 통영지구 전투 중 산화하신 해병 용사에 대한 추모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통영상륙작전 전사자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전적비 정면을 향하여 바로 서 주시기 바랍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경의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사자에 대하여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먼저 강석주 통영시장님, 권영수 6.25 전쟁 참전용사 대표님 두 분께서 헌화 분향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경례 바로 일도 묵력 바로 좌측으로
다음은 정점식 통영고성 국회의원님, 강석두 경남 서부본지청장님, 송태환 통영시 의회 의장님, 강건식 경상남도 의회 의원님 함께 헌화 분향하겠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세요. 조금 더 뒤로. 이렇게. 예.
일도 경례 바로 일도 묵력.
바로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6.25 전쟁 참전용사 기수별 대표자님께서 함께 헌화분향 하시겠습니다.
예, 잠깐만 더, 꽃 놓으십시오.
꽃
예, 꽃 놓으십시오. 꽃 놓으시고. 꽃 놓으십시오. 예. 자, 인원이 좀 많으시기 때문에 조금 늦게 서겠습니다.
뒤로 좀 더 물러나세요.
예, 뒤로 한번, 예, 대표자 한분, 분향하십시오.
예, 예.
예, 예, 한 번. 뒤로 나오십시오. 예, 뒤로 나오십시오. 예. 자, 예, 바로 서주십시오. 일동, 경례! 바로, 일동, 공격! 바로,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병대 전우회 중앙회 임원 여러분께서 함께 헌화분향 하시겠습니다.
대표자 한 분 분양하십시오. 한 분만 해주세요. 자, 경례하겠습니다. 또, 경례! 바로, 또, 묵념. 바로, 좌석으로 내려가십니다.
다음은 해병대 통영시 전우회 김권재 회장님, 해병대 전우회 경남연합회 9, 10, 11대 김동훈 회장님, 해병대 포항시 전우회 김영환 회장님, 해병대 진해시 전우회 강태관 회장님, 해병대 사천시 전우회 박영주 회장님 함께 하나 분양하겠습니다.
회장님 대표로 전화하십시오. 연합회장님 전화. 자, 경례하겠습니다. 또, 경례! 바로, 또, 묵념. 바로, 좌석으로 내려가십니다.
다음은 통영 상륙작전 전사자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석주 통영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필수.
예, 존경하는 해병가족 여러분, 오늘 뜻깊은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6.25 참전용사 여러분과 해병대 통영시 전우회 진은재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정점식 국회의원님, 송태환 통영시의회 의장님, 강건식 도의원님, 강석두 경남 서부 보훈지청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집집마다 태극기를 걸고 나라를 찾은 관객을 되새기는 76주년 광복절인 오늘, 우리는 6.25 전쟁 당시 낙동강까지 밀렸던 정세를 역전시키며 훗날 인천 상륙작전의 교두보를 마련한 한국군 최초의 단독작전인 해병대 통영 상륙작전을 기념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라는 유명한 말을 모르는 국민은 없지만 그 명성이 바로 해병대 통영 상륙작전에서 유래되었다는 사실은 아쉽게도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에 해병대 통영 상륙작전 기념관 개관 10주년을 맞아 발간한 기념도록은 통영 상륙작전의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고 그 위대한 성전을 널리 알리는 소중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뜻깊은 기념도록 발간을 위해 애쓰신 정용원 관장님과 여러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리며 모쪼록 오늘의 기념식이 고 김성은 장군을 비롯한 참전용사들의 고귀한 뜻과 희생을 기리는 것은 물론 오늘날 우리가 처한 어려움과 위기를 당당히 극복하고 이겨내겠다는 엄숙한 다짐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71년 전 소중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위대한 작전에 나섰던 호국 영령들의 영전에 13만 통영 시민들의 맹렬한 마음을 모아 감사와 추모의 인사를 드리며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정점식 통영고성 국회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참전용사 여러분, 그리고 해병대 전우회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점식 국회의원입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진원재 통영시 해병전우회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위해서 통영을 방문해 주신 김종훈 해병대 전우회 경남연합회 전 회장님, 그리고 김영환 포항시 회장님, 강태관 진해시 회장님, 박영주 사천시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해병전우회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권영수 6.25 참전전우회장님의 께서 또 방문을 해주셨는, 참석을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강석주 통영시장님, 그리고 송태환 통영시 의회 의장님, 강건식 경남도의원님, 그리고 강석주 경남 서부 보훈지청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오늘은 6.25 전쟁에서 한국군 최초의 단독 상륙작전이자 우리 군의 대응을 공세적으로 전환하면서 구국의 전기를 마련한 해병대 통영 상륙작전 71주년을 기념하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해병대 통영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대한민국은 지금의 평화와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국가를 위해서 헌신과 희생을 마다 않으신 6.25 참전용사분들과 호국 영령들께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를 계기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통영 상륙작전의 의미를 되새기고 국가를 위해 6.25 참전용사와 호국영령께서 남기신 교훈을 다시금 깨닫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모쪼록 6.25 호국영령의 넋을 기리면서 연이은 무더위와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느 때보다 힘든 시간이지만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모든 분들의 댁내에 늘 건강과 행복이 깃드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송쾌환 통영시의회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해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영시의회 의장 송쾌환입니다. 어느덧 71주년을 맞는 해병대 통영 상륙작전 전승 기념식 개최를 진심으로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순국선열의 호국정신을 계승하여 후손들을 이끌어주시는 진원재 해병대 통영시 전우회 회장님을 비롯한 해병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신 정점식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통영시 강석주 시장님과 강건식 도의원, 그리고 경남 서부 본지청 강석두 지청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민심 잡는 해병이라는 말을 탄생시킨 통영 상륙작전은 지금의 대한민국에 있게 한 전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수출한 안보의식 확립이 더욱 절실한 지금 호국 영령의 정신은 우리 사회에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수호해 주신 해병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 시의회에서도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의 가치를 더욱 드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행사 준비를 위해 애쓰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거듭 감사드리며 해병대 전우의 무궁한 발전과 건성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기념관 도록과 통영 상륙작전 완성본 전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석주 통영시장님, 송쾌환 통영시의회 의장님, 진원재 해병대 통영시 전우회 회장님께서 참전용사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책 전달하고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펼쳐서 앞으로 보이게끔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진 찍었으면은 6.25 전쟁 참전용사 권영수, 윤주성, 정희영 용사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권영수, 윤주성, 정희영 참전용사께서는 앞쪽에 나오셔서 통영상륙작전 책자와 기념관 도록 아름다운 승리라는 책을 전달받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참전용사분 같이 돌아오셔서 시장님하고 기념 촬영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촬영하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겠습니다. 이상으로 제71주년 통영상륙작전 전승행사 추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참전용사 여러분과 시장님, 의장님, 국회의원 같이 기념 촬영 한번 하시죠. 저희 참전용사님 앞으로 나와서 같이 우리 통영시장님과 국회의원님, 의회 의장님하고 같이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